반국가 세력들과 북한 중국의 간첩과 내정간섭. 2024년 6월 25일 부산에 정박 중이던 미국 항공모함을 드론으로 촬영하던 중국인 유학생 3명이 군 당국에 의해 적발되었습니다. 이들은 당시 호기심에 촬영했다고 진술했으나 이후 디지털 기기 포렌식 결과 최소 2년 전부터 한국의 군사시설을 촬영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이들의 휴대전화와 노트북에서는 500장이 넘는 군사시설 관련 사진이 발견되었으며 일부 연락처는 중국 공안과 연관된 것으로 조사되었으나 현행법상 간첩죄 적용이 어려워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 위반 혐의로만 조사되고 있습니다. 2024년 11월 9일 중국 국적의 남성이 서울 내곡동에 위치한 국가정보원, 국정원 건물을 드론으로 촬영하다가 국정원의 자체 탐지 시스템을 통해 무단 촬영 시도를 적발하여 현행범 체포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현행법상 간첩죄 적용이 어려워 항공안전법 위반 혐의로만 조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간첩법 개정 논의의 필요성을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어 2024년 11월 13일 간첩죄 적용 범위를 적국 즉 북한에서 외국으로 확대하는 형법 개정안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법안심사 제1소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2024년 11월 15일 동아일보는 중국의 기술을 유출한 산업 스파이에 대한 처벌 강화 움직임을 보도했습니다. 이 기사에 따르면 여야는 북한뿐만 아니라 외국 및 이에 준하는 단체를 위한 간첩 행위도 간첩죄로 처벌하는 형법 개정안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개정의 필요성은 최근 산업 스파이 활동 증가와 국가 기밀 유출 사건 등을 통해 부각되었습니다. 2024년 11월 19일 감사원에서 친중 정권이었던 문재인 정부의 고위 안보라인 인사들이 한미 군사기밀과 군사작전 정보를 중국에 넘겼다고 조사 발표 후 관련자 4명을 군사기밀보호법 위반 및 직권남용 혐의로 수사 의뢰했습니다. 곧 바로 민주당은 감사원장 탄핵을 11월 28일에 추진했습니다. 이 개정안은 이후 법사위 전체 회의를 거쳐 11월 28일 본회의에서 처리될 예정이었으나 민주당 지도부 일부가 개정안의 반대 입장으로 선회하면서 심의가 중단되었습니다. 2024년 12월 2일 한국일보는 외국 스파이의 증가에도 불구하고 간첩법 개정이 지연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12월 3일 낮에 더불어민주당 내에서 신중론이 제기되면서 개정안의 최종 처리가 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민주당이 중국의 눈치를 보거나 특정 단체과 개인의 입장을 고려하여 간첩죄 확대에 반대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중국의 산업 스파이 활동과 국가기밀과 군사기밀 유출에 대한 위험성이 계속해서 언론을 통해 이미 최근에 제기되어 왔습니다. 같은 날 12월 3일 밤에 윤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최근 미국, 캐나다, 호주 등 여러 국가들은 중국의 간첩 활동에 대한 심각성을 인식하고 이에 대응하기 위한 방첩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수사국 FBI의 크리스토퍼 레이 국장은 중국의 산업 간첩 활동이 미국의 경제 및 국가 안보에 대한 최대 장기적 위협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중국이 불법적이고 불공정한 첩보 행위를 통해 미국의 미래를 위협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캐나다 당국은 중국이 최근 두 차례의 연방선거에서 선호하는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 중국 유학생 등을 동원하여 공작을 벌였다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선거 개입 시도는 캐나다의 민주주의에 대한 심각한 위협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중국 공산당과 연관된 사업가가 정부 각료에 접근하기 위해 지역병원에 기부금을 제공한 사례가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호주의 정치 시스템에 대한 외국의 부당한 영향력 행사로 간주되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대응. 이러한 중국의 광범위한 첩보 활동에 대응하여 국제사회는 방첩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각국은 정보기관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과 개인까지 동원된 중국의 첩보 공작을 적발하고 이에 대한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해킹과 정보 탈취 시도에 대한 경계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에 대한 법적 및 제도적 대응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제사회는 중국의 간첩 활동을 심각한 위협으로 인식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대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나라에서 중국의 스파이 활동과 내정 간섭이 심각한 문제로 다뤄졌었는데 한국만 예외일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야당과 언론에서는 중국 간첩 문제가 제기될 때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무슨 간첩이냐며 일축해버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담화문에서 중요하게 지적하셨듯이 현재 대한민국은 북한과 중국의 광범위한 간첩 활동과 내정 간섭, 그리고 이들과 협력하는 반국가 세력들로 인해 국가적 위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는 근거 없는 주장이 아닌 이미 국가 전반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는 현실이기에 국가적 위기 상황이 선포된 것입니다. 더욱이 현거대 야당은 지난 정권 시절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박탈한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국가보안법 폐지까지 시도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주제는 윤 대통령의 담화문에 다룬 두 가지 주제 중에 첫 번째 주제입니다. 다시 그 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비상계엄에 관한 입장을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야당은 비상계엄 선포가 내란죄에 해당한다며 광란의 칼춤을 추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과연 지금 대한민국에서 국정마비와 국헌문란을 벌이고 있는 세력이 누구입니까? 지난 2년 반 동안 거대 야당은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고 끌어내리기 위해 퇴진과 탄핵 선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대선 결과를 승복하지 않은 것입니다. 대선 이후부터 현재까지 무려 178회에 달하는 대통령 퇴진 탄핵 집회가 임기 초부터 열렸습니다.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마비시키기 위해 우리 정부 출범 이후부터 지금까지 수십 명의 정부 공직자 탄핵을 추진했습니다. 탄핵된 공직자들은 아무 잘못이 없어도 소추부터 판결 선고시까지 장기간 직무가 정지됩니다. 탄핵이 발의되고 소추가 이루어지기 전 많은 공직자들이 자진 사퇴하기도 하였습니다. 탄핵 남발로 국정을 마비시켜 온 것입니다. 장관, 방통위원장 등을 비롯하여 자신들의 비위를 조사한 감사원장과 검사들을 탄핵하고 판사들을 겁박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자신들의 비위를 덮기 위한 방탄 탄핵이고 공직기강과 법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위헌적 특검 법안을 27번이나 발의하면서 정치 선동 공세를 가해왔습니다. 급기야는 범죄자가 스스로 자기에게 면죄부를 주는 셀프 방탄 입법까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거대 야당이 지배하는 국회가 자유민주주의의 기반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괴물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국정마비요 국가 위기 상황이 아니면 무엇이란 말입니까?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거대 야당은 국가 안보와 사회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6월 중국인 3명이 드론을 띄워 부산에 정박 중이던 미국 항공모함을 촬영하다 적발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들의 스마트폰과 노트북에서는 최소 2년 이상 한국의 군사시설들을 촬영한 사진들이 발견됐습니다. 지난달 40일에는 40대 중국인이 드론으로 국정원을 촬영하다 붙잡혔습니다. 이 사람은 중국에서 입국하자마자 곧장 국정원으로 가서 이 같은 일을 벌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현행 법률로는 외국인의 간첩 행위를 간첩죄로 처벌할 길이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막기 위해 형법의 간첩죄 조항을 수정하려 하였지만 거대 야당이 완강히 가로막고 있습니다. 지난 정권 당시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박탈한 것도 모자라서 국가보안법 폐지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간첩을 잡지 말라는 것 아닙니까? 북한의 불법적인 핵무장과 미사일 위협 도발에도 GPS 교란과 오물 풍선에도 민주노총 간첩 사건에도 거대 야당은 이에 동조할 뿐 아니라 오히려 북한 편을 들면서 이에 대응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정부를 흠집내기만 했습니다. 북한의 불법 핵 개발에 따른 유엔 대북 제재도 먼저 풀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도대체 어느 나라 정당이고 어느 나라 국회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검찰과 경찰의 내년도 특경비, 특활비 예산은 아예 0원으로 깎았습니다. 금융사기 사건, 사회적 약자 대상 범죄, 마약 수사 등 민생침해 사건 수사, 그리고 대공수사에 쓰이는 긴요한 예산입니다. 마약, 딥페이크 범죄 대응 예산까지도 대폭 삭감했습니다. 자신들을 향한 수사 방해를 넘어 마약 수사, 조폭 수사와 같은 민생사범 수사까지 가로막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간첩 천국, 마약 소굴, 조폭 나라로 만들겠다는 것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나라를 망치려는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그래놓고 자신들의 특권을 유지하기 위한 국회 예산은 오히려 늘렸습니다. 경제도 위기 비상 상황입니다. 거대 야당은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까지 꺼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삭감한 내년 예산 내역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원전 생태계 지원 예산을 삭감하고 체코 원전 수출 지원 예산은 무려 90%를 깎아버렸습니다. 차세대 원전 개발 관련 예산은 거의 전액을 삭감했습니다. 기초과학연구, 양자, 반도체, 바이오 등 미래 성장 동력 예산도 대폭 삭감했습니다. 동아가스전 시추 예산, 사업 예산도 사실상 전액 삭감했습니다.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 취약계층 아동 자산 형성 지원 사업, 아이들 돌봄 수당까지 손을 댔습니다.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한 혁신 성장 펀드, 강소기업 육성 예산도 삭감했습니다. 재해대책 예비비는 무려 1조 원을 삭감하고 팬데믹 대비를 위한 백신 개발과 관련 R&D 예산도 깎았습니다. 이처럼 지금 대한민국은 거대 야당의 의회 독재와 폭거로 국정이 마비되고 사회 질서가 교란되어 행정과 사법의 정상적인 수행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국민 여러분, 여기까지는 국민 여러분께서도 많이 아시고 계실 것입니다.